어떻게 지내세요? 저는 다국어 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How are you doing? I'm Dr. Kim, who runs the Multilingual Cafe channels. どうお過ごしですか？私は多国語チャンネルを運営しているキム博士です。过得怎么样？我是经营多语种咖啡厅频道的金博士。Comment allez-vous? Je suis Dr. Kim, qui dirige un café multilingue. ¿Qué tal? Soy el Dr. Kim, que dirige el canal de café multilingüe. Como vai vocês? Meu nome é Dr. Kim, que dirige um canal de café multilingüe. Como está? Sono il Dr. Kim, che gestisce un canale caffè multilingüe. Как дела? Это доктор Ким, которая ведет многоязычный канал кафе. Wie geht es Ihnen? Ich bin Dr. Kim, der einen fliegen Café Kanal betreibt. 예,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실 내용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글로벌 200구문 회화 6장 숙박업소에서 오늘은 81강이 되겠습니다. 81강 제목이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라는 문장을 가지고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라는 문장을 한국어, 영어, 일본어, 중국어, 러시아어 5개 국어의 원어민의 발음을 먼저 듣겠습니다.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There's one near here. There's one near here. There's one near here.
近くにあります。近くにあります。近くにあります。
离这儿很近。离这儿很近。离这儿很近。
Отсюда очень близко. Отсюда очень близко. Отсюда очень близко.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문장을 보기 전에 문법적인 용어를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S는 subject, 주어로서 얻는 이가입니다. V는 verb, 동사로서 뭐하다 이다입니다. O는 object, 목적어로서 을를 직접 목적어 DO이고 뭐뭐에게는 간접 목적어인 IO입니다.
C는 complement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SC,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는 OC가 됩니다. 자, 그럼 문장을 보겠습니다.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80강에서 물은 것이 이발소가 어디에 있습니까? 라는 문장에 대한 답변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은 한국에는 주어가 없습니다. 주어가 없습니다. 자, 동사만 있습니다. V. 그래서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영어를 보시면 There's one near here에서 여기서 보시면은 one이 s가 되겠네요. S. 그 다음 is가 V가 되겠습니다. There is 구문이죠. There is 구문. 그래서 near here, 여기 가까운 곳에 one, 즉 barbershop이죠. 이발소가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럼 문장을 좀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일본어를 보겠습니다. 近くにあります에서 あります가 마찬가지로 주어가 생략이 됐죠. 그래서 あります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あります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마찬가지로 주어가 생략되었습니다. 近くに가 가까이죠. 가까운 곳에 あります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중국어를 보시면 离这很近에서 离这 그러니까 离这 from here죠. 여기서부터 很近很近 가까이 있다. 近은 가까울 진짜죠. 그래서 여기는 주어 동사도 없습니다. 그래서 离这 여기서부터 很近很近 가까운 곳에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러시아를 보겠습니다. Отсюда, отсюда, очень близко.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отсю다는 from here입니다. 여기서부터 очень very죠. very 매우, близко 가까이죠. 가까이 있다. very close죠. 매우 가까이 있다. 그래서 отсюда очень близко, 즉 여기서부터 매우 가까운 곳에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방금 들으신 문법적인 내용을 염두에 두시고 어휘와 문형을 염두에 두시고 이번에 원어민 발음을 들으실 때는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There's one near here. There's one near here. There's one near here.
近くにあります。近くにあります。近くにあります。
离这儿很近。离这儿很近。离这儿很近。
Отсюда очень близко. Отсюда очень близко. Отсюда очень близко.
앞으로 자주 뵙겠습니다. We should get together more often. これからも会いましょう。以后经常见面。Espero com subons. Espero poder verles a menudo. Vamos encontrar mais vezes. Venhamos pessoas. Давайте видеться чаще. Treffen wir uns in Zukunft doch häufiger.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